이 상태로는 일반 융자를 못 받아요. 가격 후려쳐야지. 좋은 길에 있는 거 단독주택보다 좀 큰 길에 있는 거 two unit 같은 가격이면 어떤 걸 택하겠느냐. 안녕하세요. 부동산 에이전트 김원석입니다. 오늘은 앨런 애비뉴 파사디나 나와 있습니다. 팔십만 후반에 사서 한 백이십 초반 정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 근처에 백사십 팔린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길이 되게 조용하고 좋은 집들. 엄마? 손님 오셨나? 여기 앞에 트럭 지나가는 거 좀 찍어봐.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지금. 왕복 사 차선이야. 이거 이래가지고 트럭이 막 eighteen wheeler가 확확 지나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집에 가려고 했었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다행이네. 안녕하세요.
네, 보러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살고 있어요.
네, tenant가 살고 있습니다. 아까 미리 얘기해놨어. 촬영할 거라고. 아, 근데 여기 앞에 길이 너무 마음에 안 드네. 들어오세요. 오리지널 hardwood. 내부는 참 이쁘다. 문도 오리지널이고 여기 보면 창문도 이거 다 오리지널이에요. 하드웨어까지 보관 잘했네. 이거 카메라 잡히나? 오리지널 그 handcraft, 손으로 다 만든 거예요, 이게. 색깔도 잘 살아있네. 이것도 그렇고 이게 다 지금 손으로 만든 거예요. 뭐 한국 사람들 봤을 때는 뭐 거지 같아 그러는데 <laughs> 백인 애들은 이거 보면 그냥 깜빡 죽어요. Customize 됐다고는. 뭐 앞뒤로 있어? Fireplace가 앞뒤로 있어요. 일반 drywall이 아니라서 울퉁불퉁하잖아요. 한번 뜯어지기 시작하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매치가 안 돼. 허허. 문고리가 떨어진 거 어떻게 할 거야? 똑같은 거 찾으려면 이제 힘들다. 여기 창문은 바꾸셨네요. 근데 여기 집이 시끄러워서 창문은 바꿔야 될 거예요. 앞에 큰 길이라서. 뒷집에 집이 하나 또 있네. Duplex네. 좀 살짝 다르지. 여기는 이제 큰 길에 있으니까. 어머? 뭐야 이것도. Was someone working on the bathroom?
Yes, it was uh, demolished because it was going to be renovated.
Uh-huh. So you never got a chance to uh, renovate this.
Right.
I see. 이 상태로는 일반 융자를 못 받아요. 이거 renovation 끝나야지 일반 융자가 나온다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일반 바이어는 못 사. 그냥 아예 못 사. 그래서 all cash 아니면은 hard money밖에 못 사는 거예요. 이거는 가격 후려쳐야지. 아니, 또 볼수록 또 마음에 드네. 또 살살 마음에 들어. 가격 후려칠 수 있는 옵션이 보이니까 갑자기 싹 마음이 좋아졌어. <laughs> 그리고 two unit이라는 게 또 마음에 들고. 아휴, kitchen은 다 뜯어야 되겠네. 이게 딱 아파트 레벨이죠. Can we go to the back?
Absolutely.
소 키운다.
뭐야 이건?
This is just a tiny, there's a switch there that would open the garage.
Oh, oh, I see. Okay, can I open it? Can I open the garage?
Sure.
Whoa, how old is this car? You thought about uh, building this together? It is a project.
Project that never.
뭐 garage야 garage고 뭐 물 샌 거 없나? 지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Oh, let me look at that. Uh, do you have a separate electric panel?
No, it's the same.
Yeah. Hello.
You can you can go ahead.
Hello, come on in.
Is it okay to uh, film inside? We got a camera. Thank you. Oh, you guys have a sub panel. All right. So this is one bedroom, one bath.
Yeah, one bedroom, one bed.
Oh, it's renovated. I like that. All right. I don't need to touch anything here. 여기 불은 어떻게 켜는 거야? There's no light. Oh, 어, light switch가 여기 있어? <laughs> 오히려 이게 좋네. 이거는 건들 거 하나도 없다. 이거 에어비앤비 돌리면서 앞에 집 고치면 되겠다. Is it central A C?
No, no.
No?
Oh yeah, yeah, it is. But I don't use it. We don't use it because the um, yeah, yeah, yeah.
You don't use it. This is a controller, I believe.
I don't have any batteries.
There's no battery.
I don't like it because it's right there on the it shoots right under the bed.
아, 뒤에 집은 돈 벌었어요. 이거 한 채인 줄 알았는데 두 채면 또 얘기가 다르죠. 그럼 또 백사십 가능하지. 그럼 또. 저 아줌마 얘기로는 여기가 무슨 에이디유는 아니고 낮에 쓸 수 있는 romper's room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이 살 수는 없는데 낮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승인난 집들이 옛날에 꽤 많았거든요. 아마 그럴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확인해보고 만약에 romper's room이라면은 에이디유로 변경하는 거 되게 쉬워요. 승인 이미 있는 거니까. 그러면 벌써 집 사이즈가 이거에다 육백 square feet만 더해도 이 동네 square feet당 가격이 뭐 팔백 불에서 천 불씩 하는 동네니까 앞에 집 뒷집 공사 다 하려고 그러면은 앞에 집만 한 십이만 불 나올 거고 뒤에 집 한 삼, 사만 불 나오고 거의 한 이십은 봐야 될 것 같아, 앞뒤로. 좋은 길에 있는 거 단독주택보다 좀 큰 길에 있는 거 투 유닛 어떤 걸 택하겠느냐? 어떤 거 아시겠어요? 조금 시끄럽더라도 뭐 내가 뒤집어 사면 되니까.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지켜봅시다. 감사합니다.